100일에 가까운 국가 비상사태가 종료되어 그동안 밀렸던 외부 활동들을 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어학연수를 위해 학생 비자를 받고 오신 클라이언트를 만나러 갑니다. 스페인어로는 TIE 또는 NIE라고 부르며 한국어로는 스페인 체류 허가증, 거주증, 외국인 등록증, 외국인 신분증 등으로 불리는 것이 있습니다. 외국인을 위한 주민등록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자를 받고 오신 분들은 반드시 이것을 받으셔야 비자 기간만큼 합법적으로 스페인에서 거주가 가능합니다. 마드리드에서는 주로 알루체라는 지역에 있는 경찰서에서 신청을 합니다. 사전에 예약을 해야 하는데 이 예약하는 것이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시스템에 들어가 보면 항상 예약이 불가능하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정말 하루에도 수십 번씩 들어가서 도전을 합니다. 입국한 지 30일 이내에 예약을 해야 하는데 예약이 잘 안 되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합니다. 하지만 될 때까지 시도하다 보면 또 예약이 잡힐 때가 있습니다. 처음으로 스페인에 오신 분들은 왜 예약이 안 될까 불안해하지 마시고 그냥 될 때까지 하시면 됩니다. 워낙 어렵다 보니 인터넷에 경찰서 예약 잡는 것을 대행해준다는 블랙마켓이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로 해주는지 아니면 돈만 받고 사라지는지 사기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여권 정보 등 개인정보를 다 넘겨주고 돈까지 준다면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스페인 어게인을 통해서 유학 오신 분들 중 마드리드에 계시고 저와 스케줄이 맞는 분들은 경찰서에 함께 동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늘 같이 갈 수는 없지만 되도록이면 함께 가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오신 분은 지난 2월에 저와 함께 경찰서에 가서 한국에서 받아온 학생 비자와 거주 등록증 등의 서류를 준비해서 경찰서에 가서 지문을 찍고 TIE를 신청했습니다. 원래 신청 후 TIE를 수령하는 것은 약 45일 이전에 별도의 예약 없이 다시 동일한 경찰서에 가서 받아오면 됩니다. 그런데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국가 비상사태가 선포되었고 외부 활동이 금지되다 보니 3월에 받아야 했던 TIE를 받지 못하고 6월 말이 되어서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예약 없이 수령이 가능했지만 이제는 반드시 예약을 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예약하는 것이 하늘의 별 따기라 며칠을 수십 번씩 시도 끝에 겨우 예약을 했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통역 등의 목적으로 저도 함께 경찰서 내부에 들어갈 수 있었지만 이제는 본인만 들어갈 수 있다고 하여 저는 밖에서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참을 밖에서 기다린 후에 TIE를 성공적으로 받고 나오는 학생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스페인이 이렇게 행정적으로 느리고 까다롭고 어려운 나라입니다. 한국의 빠른 행정을 생각하고 오신 분들은 꼭 이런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쩌겠습니까? 남의 나라에 왔으면 그 나라의 방식을 따라야죠. 스페인에서는 마음을 편하게 먹고 그러려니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해결해야 건강에 좋습니다. 감사합니다.